안녕하세요. 1월 6일 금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현재 장기 관점으로 두 가지 관점을 보고 있고요. ABC가 다 나와가지고 최소 28,000에서 42,000까지 가는 관점 하나, 아니면은 아직 하방이 다 안 나와가지고 ABC의 1대1 확장을 하는 A, B, C wave의 1대1 확장을 하는 대략 12,000에서 11,500까지 내려가서 ABC 완성하고 여기 추세선을 retest한다. 여기까지 가는 그런 장기적 관점 하나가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중기적 관점으로서는 여기를 ABC로 내려가던가 아니면은 ABC로 올라가던가 현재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을 보고 있어서요. 지금은 중장기적 관점보다는 단기 파동에서 짧게 끊어먹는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여기 파동에서 지난 파동을 볼게요. 지난 파동이 여기였는데요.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향성을 봤었어요. 하나는 여기가 임펄스여 가지고 이렇게 1, 2, 3, 4, 5로 올라가는 관점 하나가 있었고, 아니면은 여기가 이제 어제는 ABC로 이렇게 떨어질 것을 봤었죠. A, B wave에 이제 C wave로 떨어질 것을 봤었어요. 하지만 파동이 좀 다르게 나왔죠. B파가 running flat으로 지금 나온 것 같아요. 저는 A파, B wave에 대략 한 여기 1대1 확장을 주면 롱매수를 받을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어요. ABC로 흘러가기보다는 현재 저는 이렇게 파동이 보여지거든요. 그게 아니라 현재 저는 여기 추세선이 보여져요. 그래서 A 파동 나왔고 B가 running flat으로 나오고 C wave로 이렇게 짧게 줘가지고 이렇게 약간 고양이 두 마리가 이렇게 있는 이 약간 이런 모양이 있거든요. 살짝 이런 모양. 살짝 지금 이 모양이 여기만 좀 running flat을 주고 나온 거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현재 진짜 단기간점 원래는 좀 더 빨리 올렸어야 했는데 어쩌다 보니 지금 자리가 나왔을 때 올려가지고 현재는 저는 차라리 여기가 지금 ABC가 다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ABC 786, 786, 0.786 확장을 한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현재 만약에 저라면 여기 지금 아까 여기였는데 만약에 여기서 롱을 잡고 ABC의 조정이 보통 0.5까지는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0.5 부근까지 가고 0.5 부근에서 절반 정리하고 나머지는 이거 본절 로스 걸어둔 다음에 그 두 번째, 그럼 절반이 남은 거잖아요. 두 번째는 여기가 임펄스일 가능성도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임펄스 파동에서 정리하는 그런 매매를 진행할 것 같은데, 지금은 벌써 자리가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받는 건 좀 그래요. 왜냐면 아까 여기 추세 여기서 받았으면 모를까, 지금 여기는 그렇게까지, 그럼 여기서 지금 시장가 매수를 들어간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추면 틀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날아가고 맞추면 여기까지 가는. 지금도 손익비는 좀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지금 제가 말한 게 여기 이런 게 추세선 이런 꼬리거든요. 제가 좀 30분만 좀 더 일찍 봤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고요. 그래서 현재는 그냥 ABC가 나온 것 같아서 여기가 ABC잖아요. ABC면은 양방 다 열어야 하거든요. ABC로 0.5까지 갔다 또 내려가던가 아니면은 이게 이렇게 해서 오르는 관점이 있어요. 따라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저는 오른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단기 롱 관점입니다. 어디까지냐면 현재 여기 16,850, 물론 여기 파동을 좀 더 봐야겠지만 아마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좀 가지 않을까. 16,850까지는 롱으로 현재 보고 있는 관점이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